한판 해볼래?
노래 좋다. 가보자.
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응?
아이.
우리 보통 다 하고 있지 않나? 아니네, 한 명 빠졌네. 오케이, 가자. Let's go.
야, 계산 지른다 이거.
확인. 우와!
계산 피
개, 계산 다운, 계산 다운, 계산 다운.
아,
누나 필이네, 형. 누나 여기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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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뭔데?
이 예쁜 거다.
계산 조심해. 또 왔어. 야,
아, 제로 파마스 개 이쁘다. 진짜 세련돼.
야, 삐롱스나. 귀신 캐릭터.
피룡스나 하나에 전다 우리 전다 계산 쪽이고.
삐스나 하나 있었어. 귀신 캐릭터였어. 개방스나도 있다.
나, 나 A 지르는 중, A 지르는 중.
우리 계산 따였다. 와, 칼폭 하나 더.
자, 대본 크리고 지하 큰 쭈빼기 가리.
어머, 깜짝이야, 뭐야. 야, 삐스나 하나. 야, 라스트 비비비.
나 A 서중, 나 A 서중, 나 A 서중, 나 A 서중. A 와봐, A 와봐, A 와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텐션 좆대로. 오케이, 확인, 확인.
개방, 개방.
까꿍, 안녕하세요.
야.
아이코야, 죽을 준비 되셨어요? 우리 귀신님. 나 사운드 듣게 보통 좀 끌게. 사운드 내가? 나 여기서 죽으면 난 끝나는 거야. 그치? 오케이. 가자. 해체해라 이 바보 똥꼬 멍충아. 잘 자요?
미션 성공.
스.
레드팀 승리.
나이다.
야, 십이 걸면 피 사십칠. 피쇼, 피쇼.
아 뭐야? 저, 야, 길막 길막 길막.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 등. 아, 죽였어, 죽였어.
계삼 있어? 잠깐만.
십이 걸면 피 반이었어.
개방 입구 클리어. 개방 입구 클리어.
수류탄 투척! A 지역이에요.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어이 좀 천천히 가지. 어이구. 있어 있어. 지하 있는 것 같아. 지하 있는 것 같아. 지하 있는 것 같아.
어, 미안. 야, 야, 개방 필.
와, 저 에미 진짜 싫다 저 총.
어, 왼쪽, 야, 왼쪽, 왼쪽. 나가서 왼쪽이었어.
아, 사운드 개역겹다. 에미 사고 씨.
십이 걸면
에미. 안녕하세요. 까꿍. 안녕히 계세요.
십이 걸면 피 이십팔. 어, 개방 방금 있었다. 너
개방 방금? 와, 누나 브리핑 지렸다.
하고.
나이스. 이거 잘하더만 전판. 잠깐만.
피 오십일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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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피 이십오.
됐어. 피 이십오 확인.
제 에미 사고임. 꼬이만 안 맞으면 이기겠다.
아, 저 총 개싫다. 근데 근데 두 발 컷이잖아 저 총. 씨. 한 대 피 오십팔 깎이니까 씨. 어! 그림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까꿍 까꿍. 역시 그림자가 머리기야. 오케이, 가고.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 설 때, 아이씨.
와, 이 보통 입만은 진짜 오래 살아남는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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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ast A 확인.
피 사십삼?
피 삼십삼.
반지하 갔어, 반지하.
오케이. 반지하 갔어, 반지하 갔어. 브리핑 좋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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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제법.
어디야? 낚시 없고, 여기 설대 없고. 피 삼십삼이면 한 발이면 될 텐데 이거. 아씨, 사운드 들린다. 망했다. 야, B로 올라나? 아이씨, 깔끔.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빨랑 좀 쳐나온나 오줌 마르니까.
블루팀 승리.
와, 나 반응 뭐야? 어, 안 맞아? 모나리자 스나 그대로. 모나리자, 모나리자 스나 그대로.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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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난 가야지 그러면. 형들 나 A 지른다. L 폴 준비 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안녕히 주무세요. 대가리. A 먹었어, A 먹었어, 형들. A 먹었어.
아, 이해했어. 그렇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와, 망했다.
대기해보자.
형, 어, 농구장 하나, 농구장 하나. A로 들어간대. A로 들어간대. 조심해리. 사운드. 어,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우리 내리막 다운. 얘였던 것 같거든. 나이스. 서려보던지. 아, hi.
미션 성공.
와, 거기서 여기까지 따라오나. 이거 좀 돌아왔네.
레드팀 승리.
수류탄 스피드하게 날아간다.
나 바로 지른디. 나 바로 지른디. 리퍼가 없고. A 헬폴 준비. 얘들 A 안, 한 명밖에 안 보는 것 같거든. 가자. 오케이, 모나리사 안녕히 주무세요. 자, 와, 잠깐만. A 먹었어, A 먹었어, 형들 A 먹었어, A 먹었어. 나 피, 나 피 숫자 일. 농장 입고 피 오십. 농장 입고 피 오십. 엄마야. 어디야? 어디? 아니, 아. 듣기 들었으면 센스 있게 보는 건데. 아, 쏘리. 그니까 센스 부족. 쏘리, 쏘리. 어, 형 잘자. 어, 형 진짜 잘자. 오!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잘했는데 방금. 형들 올 거면 다 A 질러보지. A 질러보지. 모나리자는 없어 지금. 모나리자는 없어. 내가 먼저 가야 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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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모나리자 클. 모나리자 완전 클. A 설대 A 설대 A 설대 왼쪽 A 설대 왼쪽 가.
아프지 마요.
<laughs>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laughs> 어차피 우리가 이긴 게임이, 이긴 게임이. 가자. 나 언더 바로 지른다. 아, 낙대. 언더 하나 다운. 저 언더 다운. 언삼 클리어. 가자. 일로와, 일로와. 없고, 어? 와! 잠깐만. 오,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아이씨, 아파라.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라스트 적배, 라스트 적배, 라스트 적배. 에방 조심해봐. 에방 조심해봐. 나 에롱 철다리 반 에방 클, 에방, 에방 하나, 에방 하나, 에방 하나. 와, 와. 형 에방 바로 있다. 에방 바로 있다. 조심하세요. 이러는데 엄마야 바로 들어가면 어째요. 까끄. 엄마 아니었는데. 에방 아직 있어? 대가리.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삐엘프 갈게. 방바클이고. 야, 이거 이겼다. 제가 방에 있었거든. 방만 째봐, 방만 째봐, 방만 째봐. 설대만 지켜. 설대만 지켜. 얘들 폭 다 깠어. 설대만 지켜. 어, 어, 잘 자. 어, <laughs> 미친놈. <laughs> 수고했어, 형들.
아 뭐야, 저 계단 있다, 저 계단.
어, 느려. 저 계단? 저 계단이 어디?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자, 따라해보세요. 그건 센 계단.
형 삐돌 있다. 삐 삐 삐 삐 삐 삐 삐돌 삐돌 삐돌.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나이스. 형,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해줘야 질러스 형 하나 더 있다.
나 돌아서 갈게.
어, 질러스 형 롱도 있다.
돌아서 갈게, 천천히 해봐.
삐롱 삐 삐 삐 오른쪽도 있다 그냥.
오빠야, 우리 그러기 이기 없기에.
아 까비. 저 삐 살한다, 삐 살한다, 삐 살한다, 삐 살한다. 앞에 좀 더 가봐, 앞에 좀 더 가봐. 어, 그 살한다, 살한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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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한다니까.
심리전 개새끼야.
죽기 싫어.
형 뒤에, 어, 뒤에 바로 온디?
이게 깡이야, 이게 깡이야. 깡이야.
미션 레드팀 승리.
아, 아, 제발 엄마, 할머니.
아이, 응?